안녕하세요 고소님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745 LEi 퍼포먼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5월식으로 84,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모플러입니다 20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콘과 헤드시프트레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주행거리는 8 4 7 1 4 k m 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제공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카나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스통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